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난 한 번씩 이렇게 새롭게 무언가 가게를 오픈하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 돈이 썩어 도나 어쩌나, 왜 돈을 어차피 망할 거 뻔히 본인도 알면서 왜 돈을 갖다 바치는 거지? 기본적으로 가게 하나 들고 무언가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5천만 원 이상은 들어. 약간 그래, 한 1억 정도 든다고 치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단 하나의 의미도 없어. 말 그대로 너가 원탑이 되어서 그 상권을 씹어 먹을 그런 각오로 갈 게 아니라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100% 망한다고. 그러면은 뭐 보증금 해가지고 집세, 집 보증금 이런 것들은 건지기라도 해. 근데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은 그냥 날아가는 거라고. 그냥 날아가는 거라고. 내가 그냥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 안타까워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너무나도 개탄스럽다고. 너무나도 안타깝고 개탄스럽다고. 뻔히 망할 거 본인도 알아. 근데 그냥 그렇게 돈이 장난이야? 돈 버는 게 장난이야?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돈 버는 거 존나 빡세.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밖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1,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달라고 그냥 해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너 같으면 줘? 나는 안 줘. 내가 돈이 없겠냐? 그건 다른 부분이잖아. 근데 왜 자신의 어떤 소중한 돈을 그렇게 날려버릴 생각을 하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뻔히 본인도 알고 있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아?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그거 날려버리면 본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아닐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맞을 건데? 한 가지만 더 얘기해 줄게. 차라리 자신이 멍청하고 특히 좀 나이가 많다. 이건 알리면은 진짜 안 된다. 근데 너무나도 하고 싶다. 그냥 나는 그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 그냥 There's no way that I can tell you that you just have to win. 음? 말 그대로 이기라는 말밖에 해줄 수밖에 없어. 재수없게 뭐 어떻게 하지 말라 이런 말을 못하니까 하고 싶은데 해야지. 근데 정신차려라. 응?